안녕하세요, 누어텍스입니다. 오늘은 엔티 천팔백 에이 수성 프린터 설치 현장에서 인사드립니다. 이번 고객사는 고품질의 수성 프린터를 찾으셨고 누어텍스의 엔티 천팔백 에이 수성 프린터의 품질 및 속도를 확인하신 후 제품에 만족하여 구매를 결정하였습니다. 엔티 천팔백 에이 수성 프린터는 소재 공급장치, 건조기, 테이크업 기본 장착으로 가성비가 매우 뛰어납니다. 또한 높은 품질과 프린터 속도가 매우 높은 프린터로 최대 이 포인트 글씨까지 표현 가능합니다. 출력 속도는 다음과 같습니다. 현수막 사 pass 천팔백 폭 기준 시간당 육십 회배, 합성지 육 pass 천이백칠십 폭 기준 시간당 삼십 회배, 백릿 육 pass 천이백칠십 폭 기준 시간당 삼십 회배. 출력 가능 소재는 다음과 같습니다. 합성지, 현수막, 백릿, 패트배너, PP배너, 인화지, 부직포 등 다양한 소재에 대응 가능합니다. 문의사항 있으시면 영상 하단 설명란에 연락처 및 홈페이지 주소, 카카오톡 오픈 채널 등이 있으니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